경제적, 지리적 소외 계층을 위한 통합 문화이용권 사업이 있습니다. 그런데 올해부터 농어촌 지역 대상자에 불리하게 운영 방식이 바뀌면서 또 다른 소외라는 지적입니다. 문연철 기자가 보도합니다.
통합문화이용권 사업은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저소득층과 장애인 등에게 공연과 영화, 여행 등에 쓸 수 있도록 일정 금액의 카드를 발급하는 문화누리카드 사업과 접근성이 떨어진 도서벽지 주민과 중증 장애인을 대상으로 찾아가는 영화관과 문화나들이 지원 등의 맞춤형 기획사업입니다. 그런데 정부는 예산 부족과 수혜자 편의를 이유로 올해부터 간편한 문화누리카드 사업을 확대하고 기획사업은 축소했습니다. 농어촌 주민들은 불만입니다. 시골에는 문화누리카드를 쓸 곳이 마땅치 않다며 도시지역 대상자만을 위한 반쪽짜리 정책이라고 반발하고 있습니다.
거기서 예를 들어서 뭐 노령 연세 드신 분들이 나와가지고 그 액수는 이제 오만 원인가 오만 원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걸 쓰기 위해서 나, 나온다는 자체가 저는 형평성 맞지 않다고 보고.
농어촌이 많은 전남 지역의 문화누리카드 발급률이 전국에서 가장 낮은 수준인 것도 바로 이 때문입니다. 섬으로만 이루어진 신안군은 전체 대상자의 절반도 혜택을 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나마 다행인 것은 카드 신청이 저조해 남은 사업비로 기획사업을 일부 재추진할 수 있다는 겁니다.
지역에 따라서 여러 가지 사항들이 있고 여건들이 다른데 획일적인 어떤 지원 방식보다는 지역 여건에 맞춤식으로 그 프로그램을 지원할 수 있고 개선할 수 있도록 지역에다 대폭적인 권한 이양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문화적 소외감을 줄이기 위한 통합문화이용권 사업에는 올해에만 구백억 원에 가까운 예산이 쓰여집니다. 그러나 정부의 예산 타령과 탁상 행정에 또 다른 도농 간의 문화적 격차와 소외를 초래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문현철입니다.